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치앙마이의 상징적인 타패 게이트 앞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비디오는 이 치앙마이란 여행지의 장단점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 도대체 여기가 다른 여행지에 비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티켓 사기 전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그런 비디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 한 가지 모습만을 보여주는 도시는 없지만 치앙마이는 그 중에서도 여러 특색이 짙고 뚜렷하게 나타나요. 중앙의 올드시티는 전통적인 도시의 중심으로서 수많은 사원과 학교들, 또 좋은 여행자 시설이 많고, 서쪽의 님만해민은 새롭게 개발된 지역으로 현대적인 쇼핑몰은 물론 호텔, 콘도, 또 노출 콘크리트와 금속, 식물이 어우러진 카페들이 많죠. 동쪽의 나이트 바자는 완전 옛날에 개발된 좀 늘어지고 퇴폐적인 분위기가 있고요. 같은 치앙마이라도 어느 지역을 여행하느냐에 따라 정말 천차만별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치앙마이는 작은 도시입니다. 공식 행정구역은 사십 제곱킬로미터 정도인데 로컬 주거구역, 산, 교회를 빼고 여행객이 주로 다니는 지역만 치면 서울 중구 정도? 명동 주변 걸어다니면 랜드마크가 줄줄이 이어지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올드시티를 걸어다녔을 때 거의 두세 시간 만에 다 둘러볼 수 있을 정도로 작고요. 근처 나이트 바자도 붙어있기에 도보 이동 가능. 님만해민은 매일 왕복하라 하면 좀 무리지만 또 낮에 햇볕 쨍쨍할 때 걸어가라 하면 힘들지만 저녁이면 선선하게 걸어갈 수 있을 정도? 도보 여행이 가능한 도시 스케일, 치앙마이의 장점입니다. 파타야 하면 떠오르는 거, 환락 유흥가. 뭐 방콕도 워낙 복잡한 도시지만 그래도 방콕에서 밤문화가 큰 키워드 중 하나란 건 부정할 수 없죠. 푸켓도 빠통비치 쪽에 파타야 같은 워킹 스트리트가 있고요. 하지만 태국 메이저 여행 사 대장 중 치앙마이 관련 사항이 없다고 봐도 됩니다. 물론 여기도 여행객이 있고 여자가 있으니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적어도 일반적인 여행에서 그런 거를 마주칠 일은 없어요. 방콕만큼 도시가 큰 것도 아니고 해양 휴양지도 아니니 뭐 당연한 걸까요? 여튼 가족 여행에서 유흥을 리스크로 여긴다면 치앙마이는 그쪽으로 장점이 있는 셈입니다. 치앙마이 시는 말씀드렸듯 아주 작습니다. 근데 치앙마이 주가 좀 커요. 서울, 인천, 경기, 충남만한데 때문에 그냥 산 하나만 띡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다양한 산 컨텐츠가 있습니다. 태국스러운 코끼리 보호센터도 있고 이런 sticky waterfall도 있고 걸어서 거슬러 올라가는 거, 멋진 트레킹 코스도 있고 동굴 사원도 있고 그 사이에 마을도 있고 또 사원도 황금빛 사원부터 수수하지만 고즈넉한 맛이 넘치는 사원까지 정말 다양한 치앙마이의 산 컨텐츠입니다.
솔직히 방콕에 비해 음식이 엄청 싸다? 이거는 전 잘 못 느끼겠는데요. 올드시티 근처 야시장에서 한 끼 먹으면 한 오륙십 바트? 근데 방콕도 길거리 식당 그 정도 하거든요. 서양이나 한식 물가 비싼 것도 비슷해요. 웬만한 데서 일 인분 한 그릇 시키면 이삼백 바트, 만 원이죠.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그치만 일단 태국이 다른 나라들이랑 비교하면 좋은 거, 로컬 스타일로 한 달 동안 먹고 살아도 부담이 없다. 태국 음식 맛있고 다양하고 싸죠. 라오스는 로컬 더 싸지만 로컬 음식 한 달 먹으라면 좀 빡시고, 발리도 비슷한데 태국식은 반년은 좀 오바지만 한 달 정도는 정말 로컬 음식만 안 질리게 먹을 수 있다. 가격 일 인분 천팔백 원, 이천 원 정도죠. 가성비 숙소도 그렇고요. 삼만 원 미만 호스텔, 호텔이라면 치앙마이가 방콕, 푸켓, 파타야보다 되게 위치와 시설이 좋습니다. 치앙마이 시 인구는 삼십만 정도지만 그래도 주위 인구 백칠십만에 태국 북부의 중심 도시죠. 때문에 진짜 시골 같은 다른 동남아 산 여행지와 다르게 도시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요. 대형 쇼핑몰도 있고 마트도 있고 콘도나 호텔 같은 곳도 럭셔리 빌딩형이 있죠. 이게 도움이 되는 게, 만약 고프로가 망가졌다, 아니면 카메라나 뭘 갑자기 사고 싶다, 베트남 사파면 하노이까지 가야 되고, 루앙프라방이면은 어, 비엔티안에도 없어서 아마 방콕 와야 될 수도 있고, 발리, 우붓도, 꾸따까지 와야 되겠죠? 하지만 치앙마이에서는 도시 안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치앙마이, 인천에서 직항이 뜹니다. 큰 장점. 부산도 잘 없긴 하지만 뭐 제주항공이 뜨고요. 이것도 다른 산 여행지와 비교하면 루앙프라방은 무조건 경유죠. 거기 뭐 비엔티안도 직항 잘 없을 정도니까 사파에서도 아까 인프라랑 같이 하노이에서 여섯 시간 차로, 그나마 하노이 가는 비행기는 싸서 다행입니다. 우붓도 발리 응우라라이 공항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이상 자동차를 타야 되는데 발리까지 가는 비행기가 비싼 거는 함정이죠. 쌀 때도 뭐 왕복 칠십일 했고 지금은 백만 원씩 하니까. 한국에서의 편리한 접근성, 치앙마이의 또 다른 장점. 방콕은 외국인과 로컬이 되게 떨어져서 살아가는 동네예요. 로컬은 로컬 구역에서 놀고 외국인은 외국인끼리 놀고 때문에 로컬 행사를 외지인이 접하기 쉽지 않은데, 치앙마이의 중심인 올드시티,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많이 머무는데 여기서 많은 행사가 열립니다. 꽃축제도 있고 러이끄라통도 있고 세세하게는 뭐 정치 집회에 세팍타크로 대회에 학교에서 하는 졸업식도 운이 좋으면 볼 수 있고, 이런 걸 찾아가는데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요.
이거 은근 힘들어하는 분 계시더라고요. 공항이 도시와 멀 때 느껴지는 막막함, 어떻게 가야 되지? 비싸진 않을까? 거기다 택시비 비싼 유럽, 미국, 일본이면 와우. 옆나라 일본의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 도심 택시비 이십만 원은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치앙마이는 가까워요. 공항 전용 버스나 뭐 철도가 있는 건 아니지만 택시비가 비싸지 않습니다. 썽태우 인당 오십 바트 정도의 택시비도 웬만하면 오천 원 언저리, 기차역으로 와도 비슷하고요. 발리는 택시 타기 편하지만 공항에서 나가는 차량에 기본 세금 거의 이만 원이 붙죠. 가까이 가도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치앙마이 공항에서 도심까지 이동하기 아주 쉬운 거, 거의 후쿠오카급. 이거 역시 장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최신 트립콤파니 가이드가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발리는 뭐 발리 비디오 있지만 우붓만 다룬 건 없고, 루앙프라방도 비엔티안, 방비엥과 묶었는데 또 사파는 좀 옛날이고요. 코로나 터지기 전. 하지만 치앙마이 트립콤파니 가이드는 최신이다. 공유 많이 해주세요. 태국은 되게 건기 때 돌아다니기 좋습니다. 비 안 오는 게 정말 큰 이득이니까. 비 오는 계절은 일단 바다가 안 예뻐지고 홍수 리스크도 있고. 하지만 치앙마이의 건기, 일, 이월 여행 성수기, 미세먼지가 본격적으로 닥쳐오는 시즌입니다. 진짜 진짜 심해요. 일 년 중 오, 시월은 우기라 빼고 일월 말 사월은 미세먼지 시즌이고, 딱 여행하기 쾌적한 시즌이 십일월, 십이월 그리고 일월 초순 두 달 약간 넘는다는 게 큰 단점입니다. 산 여행이 중요한 테마인데 산이 안 보이면 어떡해요? 태국 지방 도시가 그렇지만 썽태우 말고는 대중교통 수단이 없습니다. 제대로. 번호판에 노선도 갖춘 그런 버스가 없는 거예요. 구글 지도로 당연히 검색이 안 되겠죠? 그랩 호출이 불편하진 않지만 그래도 선택지가 없는 거, 이것도 단점이고요. 치앙마이만 그런 건 아니에요. 동남아시아에 더 심한 데 있죠. 하지만 태국인 걸 감안해도 진짜 걷다가 짜증날 때가 있어요. 저 걷는 거 엄청 좋아하는데 도로가 진짜 개떡같이 좁을 때가 있거든요. 도보 여행이 가능할 정도로 도시는 작지만 인프라는 거기 안 따라주는 거. 그나마 성벽과 해자 주변은 괜찮다는 게 다행이네요. 대중교통 부재에서 연결되는 건데 도시의 모든 사람이 개인 교통수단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차량을 고려하고 설계된 도시가 아닌지라 도로가 좁고 교통체증이 심해요. 올드시티 안에는 일방통행도 많고요. 특히 님만해민 가는 후아이깨우 도로, 창푸억의 교차로, 저는 여기를 통곡의 길이라 불러요. 교통체증 스트레스 때문에 울 수밖에 없거든요.
치앙마이는 북적거리는 도시입니다. 건물도 많고 사람도 많고 차도 많아요. 일 년에 여행객만 뭐 천만 찍는 도시니까. 때문에 어딜 가도 사람이 넘치는데요. 유명한 사원 당연하고, 유명한 가게 당연하고, 시장도 당연하고, 뭐 여튼 사람 많아요. 조용한 산간도시에 나만의 뭔가를 바른 좀 그런 거는 힘든 분위기? 팬데믹 때 치앙마이를 가볼 사람으로서 이때 한정으로는 그랬지만 다시는 이런 상황이 오면 안 되겠죠? 루앙프라방이 이런 면에서 좋았어요. 좀 도시 분위기 덜 나는 신비스러운 분위기. 가까운 공항은 이동 측면에서는 좋지만 도시 여행에서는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착륙 및 이륙 방향이 이러니까. 치앙마이 공항이 한가한 것도 아니고 심심하면 계속 뜨는데 뭐 여기 남쪽은 잘 갈 일 없다고 쳐요. 근데 북쪽, 대학교, 님만해민, 소음 직방이죠. 지나가는 여행자 입장에서도 스트레스 받는데 여기 콘도 잡고 살아야 되면 와, 아마 치앙마이 대학교 학생들 이 소음 때문에 꽤 학점 손해보지 싶어요. 동남아시아 여행의 가장 큰 장점으로 많은 사람들이 열대바다를 꼽는데 치앙마이는 완전 내륙이죠. 방콕은 내륙이지만 파타야가 차로 두 시간 거리고 산도 없지만 카오야이, 칸차나부리 일일 투어가 가능하고 푸켓은 대도시는 없어요. 하지만 산이 있죠. 섬 자체의 언덕도 많고 북쪽에 카오락 근처까지 올라가면 카오석 국립공원도 있고. 하지만 치앙마이 여행 바다 전혀 갈 수 없습니다. 너무 번거로워요. 일, 이 주에 짧은 여행이라면 상관이 없겠죠? 애초에 치앙마이에 바다 바라고 오는 사람 없으니까. 근데 혹시 아나요? 삼 주차에 지겨워질 수도? 여행 중간에 푸켓 갔다 오는 거는 부담스러우니까 아예 치앙마이를 장기간으로 간다면 마지막 일주일쯤은 그냥 여유를 두고 바다 일정을 추가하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치앙마이가 일단 기후로는 열대에 속하는데 의외로 식물 알못 입장에서 여기 산이 한국과 엄청 다르다? 완전 외국이다? 이런 느낌은 좀 덜 납니다. 어, 그냥 산이구나 싶은 정도. 제가 느끼기에 산과 나무가 한국과 엄청 다른 곳이라면 첫 번째, 발리 쪽에 그 야자수 가득한 숲, 섬 중부의 산간 지역 가면 느껴지죠. 와, 완전 여기 열대인데 우붓 같은 곳들. 또 중유럽, 서유럽의 평야, 구릉지대 숲들. 한국에서 숲은 곧 산인데 여기는 아예 지형이 달라지니까 느낌이 완전 다르죠. 남유럽에 가면 바위 돌산들이 되게 또 이국적이고, 아니 산인데 돌밖에 없어? 너무 덥겠다. 하지만 치앙마이의 산들이 이야 너무 이국적이다 하는 거는 그런 데 비하면 좀 적죠. 한국과 비슷하게 숲 이꼴 산이고 또 적당히 초록색이고 야자수도 별로 없고. 어, 혹시 특콤에겐 태국이 이제 제이의 고향이라서 익숙해진 것일 수도?
또 치앙마이 주가 아주 크죠. 아까 말씀드렸듯 서울, 인천, 경기, 충남보다 큰데 때문에 치앙마이 여행지들이 가끔 치앙마이 도시에서 너무 멀어요. 맥간봉 폭포 육십 킬로미터, 치앙다오 팔십 킬로미터, 도이 인타논 백 킬로미터. 오토바이로 가기엔 너무 멀고 또 위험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다고 투어는 일단 거리가 있으니까 인당 사, 오만 원 좀 비싸요. 하지만 이런 데들 뭐 치앙마이 여행지라 되어 있으니 가보고는 싶고 참 애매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 이걸 가야 돼 말아야 돼. 좀 사소한 단점이긴 하네요. 호캉스도 태국 사 대장 중 최약체인데 보통 태국 호캉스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게 이십만 원 선의 오 성급 호텔 아니겠어요? 한국에서 이십만 원이면 좀 좋은 사 성급 숙박이죠. 신라스테이, 코트야드 메리어트, 힐튼 가든인 이 정도? 근데 태국에서는 진짜 힐튼, 메리어트, 하얏트 리젠시, 소피텔, 쉐라톤 이런 것들 이십만 원대로 갈 수 있으니까 상위 브랜드들이에요. 근데 방콕은 그런 데가 널리고 널렸고 푸켓, 파타야도 브랜드 리조트가 많은데 아쉽게도 대도시도 해양 휴양지도 아닌 치앙마이 이런 브랜드 호캉스가 좀 아쉽습니다. 힐튼, 하얏트는 아예 브랜드 호텔이 없고 세계 최대 호텔 체인 메리어트, 낡은 르메르디앙 하나가 끝. 동남아시아에 많은 아코르, 뭐 꽤 비싼 브랜드인 웹앤픽이 여기서 너무 낡았고 그나마 컬렉션 브랜드 엠갤러리 베란다 리조트가 약간 외곽에 있죠. 인터컨티넨탈이 이십삼 년 칠월에 호텔을 오픈 예정인 건 약간의 호재일까요? 그 외에 브랜드 호텔이면 뭐 님만의 이스틴, 나이트 바자 쪽의 멜리아, 샹그릴라 이 정도인데 이런데 너무 호텔 출점이 제한적이라 그렇게 대중적인 브랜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멤버십, 포인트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급을 올리면 아난타라 포시즌스가 있는데 오십만 원, 백만 원이 쉬운 가격대는 아니죠. 어쨌든 이런 국제적인 대형 브랜드 호텔이 적은 거 치앙마이의 사소한 단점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치앙마이의 장단점 아주 잘 파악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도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으니까 이렇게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또 실망하는 사람도 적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단점을 알고 가야 실망을 덜 할 테니까 뿌듯합니다. 여러분이 여기 와서 뭔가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음, 예상했어. 특콤이 그랬지. 아, 여기까지 치앙마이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